함께 다 같이 경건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우리 다 같이 지난 한 주간을 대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리. 이 세상 돌아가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나 쉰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하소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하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성경 요한복음 19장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9장 신약성경 181페이지 2페이지 17절부터 22절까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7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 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오늘 잘 아는 예수님의 좌우편 강도, 그래서 오늘 세계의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1장이 뭐죠? 오늘 주보에 없어요.
로고스 예수. 지난주에 18장에는 뭘 했습니까? 왕 되신 예수. 자, 우리가 핵심만 깨달으면 되는데요. 한번 따라합니다. 세계의 십자가. 세계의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 자, 여러분이 보실 때에 왼쪽은, 여러분 볼 때 왼쪽에 이쪽이죠. 왼쪽, 여러분 볼 때 왼쪽은 강도의 십자가. 또 예수님 왼편, 여러분이 볼 때 오른편은 회개한 강도의 십자가. 여기서 보면은 오른편 강도는 회개 안 한 십자가, 그리고 왼편은 회개한 강도의 십자가. 그러면은 이 세 개의 십자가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겠느냐? 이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가운데를 잡아야 돼요? 안 잡아야 돼요? 가운데를 잡아야 돼요. 사도 바울이 바로 이 십자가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나무도 똑같아요. 크기도 똑같습니다. 박는 못도 똑같은데, 다 똑같은데 그 십자가의 내용을 보면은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왼편 강도는 자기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당연히 죽어야 되죠. 오늘날도 이 대한민국 땅에 왼편 강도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날도 자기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자기가 십자가에 왜 못이 박혔는지를 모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약을 올립니다. 예수야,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창조주라며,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고 한 창조주라며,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했으면 창조주의 그 능력으로 십자가를 확 부숴버리고 내려오고, 나도 십자가 확 부수고 나도 좀 꺼내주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해요. 여러분, 한국에 사는 사람들 중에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바로 이 왼편 강도와 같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강도질 하다가 잡혔는데 지가 십자가에 못 박힌 이유를 전혀 알지를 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거의 사람들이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너 왜 가난하게 사느냐? 이승만 때문에, 박정희 때문에 어렵게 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너 왜 어렵게 사느냐? 아, 나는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래요. 너 왜 좋은 대학에 못 갔느냐? 나는 좋은 학원에 못 다녀서 그렇다라고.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세상의 개인이나 가정과 물질과 돈, 지위 모든 것은 다 너의 죄값이다라는 거예요. 너의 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부모를 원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인간들은 다 남 탓을 하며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뭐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유를 많이 대고 있습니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라고 하죠. 나라에 내가 잘못 태어났다. 여러분, 만약에 대한민국에 태어나지 아니하고 북한에 태어났으면 어떻게 했어요? 왼편 강도의 십자가처럼 모든 것을 다 남 탓으로 남 원망하고 이런 사람들로 꽉 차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하여서 이 대한민국이 100% 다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된다. 강도의 십자가와 같이 모든 것을 다 남을 원망하고 남 탓하는 사람들이 꽉 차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남을 원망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인간들이요, 자기의 잘못 때문에 가난이 오고 저주가 오고 질병이 오고 환경의 어려움이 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자기의 죄 때문에, 자기의 잘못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줄도 모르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남 탓을 하는 거죠. 사실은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환경을 갖고 원망할 것 같으면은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제일 피해자다라고, 나는 가난 때문에, 저주 때문에, 질병 때문에, 환경의 어려움 때문에 나는 정말 힘든다, 그렇게 말할 사람이 수도 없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도 예수를 믿으면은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왼편 강도는요, 끝까지 목숨 끊길 때까지 자기가 왜 십자가에 다시 가난, 저주, 질병, 환경 이런 것들이 왜 자기한테 왔는지, 현재 환경이 뭡니까? 십자가에 못이 박혀 달려있는 거예요. 목숨이 넘어갈 때까지 자기의 잘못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십자가에 못이 박혀 있는지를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는 이런 사람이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른편 강도가 왼편 강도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듣더니 왼편 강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와 나는 우리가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있는 거야. 강도짓을 한 네가 어떻게 예수한테 떠들고 조롱하고 난리냐? 너와 나는 우리의 죄 때문에 죽지만 가운데 있는 예수님한테 욕하지 말라. 이분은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너와 나 때문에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는 거야. 그런데 너 왜 잘못도 깨닫지 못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난리냐라고 막 꾸짖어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숨 떨어지기 전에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 머지않아 몇 시간 후면은 우리가 사람으로서 다 끝이 나고 인간의 생명이 육체로부터 빠져나오는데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는, 나도 좀 데려다 가 주세요. 저를 기억해 주세요. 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그 말을 듣고 바로 응답하시기를, 너 오늘 그 말한 것 때문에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가리라. 구원받았어요. 여러분, 오른편 강도가 감사 헌금을 했습니까? 11조를 했습니까? 교회를 다녔습니까? 안 다녔어요. 헌금 안 했어요. 딱 죽음 그 순간에 신앙 고백 한마디. 그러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강도의 신앙 고백 한마디로 그 강도의 영적인 주소가 달라져 버렸어요. 그러나 왼편 강도는 어디 갔어요? 지옥에 갔어요. 똑같은 죄를 짓고 똑같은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데 오른편 강도는 말 한마디로 천국에 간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면서 절대로 11조 안 해도 돼요. 하지 마세요. 안 해도 됩니다. 교회 안 다녀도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신앙 고백만 하면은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니까. 그 말은 사실이지만은요, 하늘나라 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상급이 없어요.
상급이 없어요. 여러분, 상급은 천태만상이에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앞으로의 목표가 뭐냐? 하늘나라의 면류관을 만드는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는 면류관을 만드는 생산 공장이 어디냐? 바로 교회예요. 구원은 똑같이 받아도 면류관은 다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어떤 사람은요, 아유 참 면류관 뭐 주먹만한 거 쓰면 되지, 뭐 하려고 애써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헌금 가지고 이 말이야. 면류관 크면 뭐해, 무겁기만 무겁지. 신부들이 차는 족두리같이 작으면 되지 뭐. 여러분, 족두리 같은 면류관이 있냐고요? 너한테는 그런 면류관도 없어요. 어떤 면류관이냐? 개털모자. 예? 이것은 부끄러운 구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끄러운 구원이 어떤 것인지 아세요? 지옥 가려고 보니까 펄펄 끓는 지옥에서 나 살려, 나 살려, 너무 무서워 못 가겠어. 그리고 또 천당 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봤더니 부끄러워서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그 사람은 지옥 쳐다봤다가 또 천당 쳐다봤다가, 이게 바로 부끄러운 구원이에요. 여러분, 거기에 가고 싶습니까? 아니죠. 거기에 안 가려면은, 부끄러운 구원 안 받으려면은 우리는 예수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가운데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자기 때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진 것도 아니죠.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전도의 십자가입니다. 여러분이 이 십자가를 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하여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수도 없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십자가를 지고 인가부도 시켜야 되고요. 남편도 구원시키고 자녀들도 구원시키고 옆에 있는 친구들도 구원시키고 구원의 십자가를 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알면 같이 합니다. 주 위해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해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계속해서 보면 내가 이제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를 위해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성령 충만 능력 충만 주의 일하고 사랑으로 이웃에게 복음 전하네. 주가 주신 면류관 받아 쓰고 할렐루야 영원토록 왕노릇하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다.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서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다. 따라합니다. 세계의 십자가, 세계의 십자가. 여러분은 왼편 십자가의 길로 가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죽을 때까지 이 사람은 못 깨닫는 거예요. 죽으면 그냥 흙이 돼서 없어지는 줄 알고 있어요. 죽음조차도 모르고 있어요. 한 사람도 이 길을 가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편 강도를 한번 보십시오. 참 아슬아슬하게 구원받았죠. 목숨 딱 끊을 직전에. 오른편 강도는 구원을 받았지만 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왼편 강도한테 야 이놈아, 너하고 나하고는 우리 죄 때문에 죽는 거라. 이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위해서, 너와 나 때문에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는데 그것도 모르고 예수님을 조롱하느냐 이놈아, 이렇게 꾸짖죠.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예수여, 낙원에 이를 때에 나를 데리고 가주세요. 나를 기억해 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뭡니까? Yes, okay. 그랬어요. 그러나 이것은 부끄러운 구원이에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죽기 직전에 예수 믿었으니까 이 사람이 바로 지옥 가려고 쳐다보니까 지옥불이 너무 펄펄 끓어서 아 뜨거, 아 뜨거, 나 살려, 나 살려 그렇게 하니까 에이, 뭐 천당이나 가야 되겠다. 그래서 천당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세상에 거기에 남은 교회 성도들로 꽉 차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저 강 건너 강 건너에 아름다운 집이 있도다. 믿는 이만 그곳으로 가겠네. 그래서 천당 가려고 딱 봤더니 너무 부끄러워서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편 강도가 차라리 창피해서 지옥 가려고 봤더니 거기가 너무 뜨거워서 못 가겠다. 그래서 영원토록 지옥 한번 쳐다봤다가 천당 한번 쳐다봤다가 이걸 영원히 하는 거예요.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거죠. 그래서 오른편 강도가 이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부끄러운 구원 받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새 예루살렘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느 십자가로 가야 되느냐? 오른편 강도입니까? 왼편 강도입니까? 예수님의 가운데 십자가로 가야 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그러니 사나 죽으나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님의 것이라고. 아마도 성경 속에 여러분이 생각할 때 제일 큰 면류관이 누가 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모세가 아니라 예상외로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면류관은 얼마나 큰지 너무 커갖고요, 황금 마차에 땅바닥에 끌릴 만큼 큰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모세처럼 고생 안 한 것이 같은데, 여러분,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칩니다. 그리고 한 번 하나님 앞에 산제물 된 이삭은 평생이 어려움이 없었어요. 엄청난 거죠, 이거는. 두 번째 면류관이 큰 사람이 누구였느냐? 아마 바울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과 저는 이 남은 생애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아야 되고 또 바울 같은 삶을 살아가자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살아도 누구를 위하여서 살아요? 주를 위하여서. 죽어도 누구를 위하여서요? 주님을 위하여서. 그래서 사나 죽으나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님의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주님이 모든 삶에 형통하게 해 주실 줄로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개의 십자가.
절대로 우리는 회개하지 못하고 지가 왜 십자가에 못이 박혔는지도 모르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 강도의 길을 가서는 안 됩니다. 또 부끄러운 구원받은 강도의 길도 가서도 안 되고 가운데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하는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달려 돌아가신 그 골고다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항상 주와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부끄러운 구원받은 자가 되지 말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형통한 삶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서 2장입니다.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자기가 왜 십자가에 못이 박혔는지 자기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는 자의 길을 가지 않기를 원하고 부끄러운 구원받는 자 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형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기업 위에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의 선교사역과 그 가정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